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렛츠런파크 제주 3경주 800m 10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과 2번, 바깥쪽에 6번, 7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 안쪽에 있는 1번, 2번을 바깥쪽에 있는 7번, 외곽쪽으로 빠르게 10번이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10번마 사라특급이 선두로 나섭니다. 10번마 사라특급은 선두고 안쪽 1번마 대왕황제, 바깥쪽 7번마 일출여신은 2위 싸움, 2번마 영주산이 사이로 따라붙습니다. 7번이 바깥쪽 따라붙으면서 10번마 사라특급과 7번마 일출여신 두 마리 앞서고 있고 1번, 2번, 6번 세 마리는 3, 4, 2, 3, 그 뒤에서 3번, 4번, 8번, 뒤쪽에서 9번, 5번 따라붙으면서 4코너선의 결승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10번마 사라특급 여전히 선두입니다. 바깥쪽 1번과 7번 따라붙고 있고 2번, 6번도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7번 6번마 청룡무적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7번마 일출여신과 안쪽 1번 뒤로 2번까지 따라붙고 있고 3번, 4번도 거리 좁힙니다. 선두는 바깥쪽에 있는 6번마 청룡무적과 안쪽에 있는 7번마 일출여신 그리고 1번마 대왕황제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6번마 청룡무적이 잡고 있습니다. 7번마가 2위까지 4번마 황금군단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따라붙습니다. 7번, 4번, 2, 4, 6번은 선두입니다. 7번과 4번 막판 두 마리의 2접전 칠합니다. 6번, 7번, 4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 800m 3경주였습니다. 4코너 이후에 결승은 양은 직선주로.